변호사님, 개인회생 중에 자동차 꼭 팔아야 되나요?
네. 이거 진짜 많이 물어보세요.
뭔가 그렇잖아요. 자동차 팔아야 될 것 같고.
어쨌든 재산적 가치가 굉장히 많이 나가는 재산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근데 또 한편으로는 꼭 필요하단 말이에요.
네네. 네.
출퇴근할 때 써야 될 수도 있고.
아, 그러신 분들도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걸 이제 꼭 팔아야 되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경우에 따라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요걸 한번 좀 오늘 살펴보려고 해요.
네.
일단은 이제 나눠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은 차량이 개인회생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요걸 하나를 봐야 되고요.
네. 네.
두 번째는 차량을 유지를 할 수 있냐 없냐, 일단 OX 그게 좀 돼야겠죠.
네. 네.
세 번째로는 어떤 상황에서는 차량을 정리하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을지 요걸까지 한번 이제 단계별로 나눠 가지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차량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회생 절차가 좀 더 어려운지.
그건 아니죠.
그죠?
당연히 꼭 그런 건 아니고요.
네.
근데 어쨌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재산에 포함이 돼요. 집도 있을 수 있고요.
네.
보증금도 있을 수 있고 차량도 있을 수 있고. 근데 어쨌든 내 부채 규모와 거기에 맞는 내 소득이랑 그리고 재산 규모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다 고려를 해서 결정을 하기 때문에 차량이 있다는 것만으로 불이익을 받는 거는 전혀 아니에요.
네. 차량의 결국은 필요성, 경제성.
네. 그쵸? 이 사람이 지금 이 차를 타는 게 맞느냐, 그리고 이 재산적 가치를 어느 정도로 평가할 수 있느냐, 이게 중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영업용 차 운행하시는 분들, 배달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아, 이런 분들?
이런 분들은 당연히 꼭 필요한 거고 재산적 가치도 아주 크지는 않기 때문에 개인회생하는데 크게 영향이 없다고 볼 수 있겠죠.
네. 근데 뭐 여기서도 나오는 게 배달 일을 하는데 갑자기 고급 SUV다.
네. 그렇죠. 뭐 레인지로버를 타면서 배달을 한다, 이거는 법원에서 굳이 이 차량을 타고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겠죠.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왜 변호사님들이 이상한 소리 하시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아, 의외로요.
네.
저희가 해보면 차가 좋은 게 많더라고요. 지금 네, 많아요.
많아요. 네.
저희 의뢰인들도 보면. 그래서 저희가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드린 말씀이 실제 케이스에서 네, 네.
맞아요. 실제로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가정용 차량들 이런 거 뭐 등하원이나 부모님 병원 모시고 다니는 용도 이런 것들은 괜찮겠죠?
당연히 괜찮고요.
네.
꼭 필요하다는 거를 우리가 소명을 하면 이 부분은 법원에서 크게 문제를 삼지 않을 겁니다.
결국은 차량이 진짜 필요하냐, 또 유지 비용 같은 것도 합리적이냐, 이 두 가지 기준으로 판단한다는 거네요.
맞습니다. 차량이 있어도 개인회생이 불가능하진 않지만 이 두 가지 요건을 충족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량이 어떤 상태로 소유돼 있냐 중요한 변수인데, 만약에 all cash로 현금 완납을 다 했다, 어떻게 되는 거죠?
뭐 간단합니다. 차량을 재산 목록에 포함을 시키면 돼요.
아, 네네.
포함시키고 중고차 시세 SK엔카에 보면 나오거든요.
아, 네, 네.
거기서 나오는 시세 수준으로 반영을 하면 되고요. 그리고 일반적인 가격대 차량이라면 차량을 처분하라 이런 요구를 받지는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중고 시세가 높은 차량 4천, 5천 넘는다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시세가 일반적인 생계 수준을 넘는 그런 높은 고가의 차량이라고 판단된다면 해당 차량의 가치를 변제 재원으로 삼는 게 합리적이잖아요.
네.
반드시 처분 요구를 하는 것은 아니지만 상환 계획에서 그만큼 변제금이 늘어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근데 반대로 할부도 많이 남았고 또는 뭐 리스 렌트다 이러면요?
그 경우에는 차량을 계속 유지를 할지 아니면은 처분해서 반납을 할지 이걸 결정을 해야 되는 거고, 이 차량이 나한테 꼭 필요한지, 꼭 필요하다고 하더라도 할부금이나 유지비, 리스료 이런 것들을 감당을 할 수 있는 수준인지 요걸 이제 보고 결정을 해야 되는 거죠.
네. 만약에 진짜 배달 일을 한다 그러면 당연히 할 수밖에 없고, 네.
그렇죠. 할부가 거의 끝났다 이런 경우에도 유지를 할 수 있는 거죠.
네. 네. 차량이 꼭 필요한 건 아니지만 리스료가 지나치게 비싸다면 법원에서 과도한 소비처럼 보는 거니까, 요즘에 워낙 카푸어 그 컨텐츠도 유튜브에 많잖아요.
네,
그래서 자동차에 인생을 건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맞아.
차량을 반납하는 게 더 나은 선택일 때라는 거는 결국에는 이제 할부금이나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그렇죠. 할부금 차량을 근데 반납을 하고 나서도 남은 채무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런 경우에는 이 채무 역시도 회생채권으로 분류가 돼서 이제 일정 부분을 탕감받을 수 있는지 여부를 살펴보는 게 필요합니다.
사실은 이 카푸어 이 차량 때문에 사실 개인회생하게 된 걸 수도 있어요.
그렇죠.
여기서 발생한 월 납부금부터 해서 거기서 드는 유지비, 사실 좋은 차를 타게 되면요 소비도 늘어나거든요.
맞아요. 요새 그런 컨텐츠 많잖아요. 월 200 버는데 포르쉐 탈 수 있나요? 이런 컨텐츠 <laughs> 재미로 많이 봤는데 타던데요?
네. 가능하다 그러던데요.
<laughs> 타더라고요.
<laughs> 네네.
근데 나중에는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죠.
결국에는 그런 것들이 쌓여서 개인회생에 이르게 된 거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차량 매각하는 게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맞습니다. 네. 그렇죠. 매각을 하고 나중에 다시 또 출발을 할 수 있잖아요.
네. 네.